안녕하세요. 장호경제교실입니다. 오늘은 경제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반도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반도체는 크게 이제 설계를 하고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만들어진 걸 검사를 하고 유통과정을 거쳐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이 판매하는 과정에서 이 모든 과정을 다 수행하는 종합 반도체 기업이 있는가 하면 팹리스라든지 파운드리처럼 특정 역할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팹리스. 팹리스는 공장은 없어도 반도체 설계를 할 수 있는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설계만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생산은 다른 데 맡기죠. 주요 생산 우리 국내에 본다 그러면은 대표적인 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외국으로 보면 TSMC 이런 데 맡기기도 합니다. 자, 이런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 이런 업체들은 국내에서도 한 100여 개가 있습니다. 한국반도체산업협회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쭉 나와 있는데요. 또 삼성전자를 예를 든다면은 파운더리 고객사로 추정되는 것이 엔비디아라든지 퀄컴 이런 게 있고, 삼성전자 자체에도 이렇게 고객을 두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를 예를 든다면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당연 1위지만 파운더리 분야에서는 TSMC를 따라가지 못했죠. 요 근래에는 많이 그 격차를 줄여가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 팹리스라는 것은 공장 없이 설계만 하는 전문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팹이란 뜻은 Fabrication Facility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fabrication이라는 건 주조란 뜻이거든요. 만들 수 있는 이 시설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CD처럼 생긴 그 웨이퍼를 생산하는 설비를 의미를 합니다. 이런 팹을 건설하려면은 수조 원 이상의 대규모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기업이 다 주도를 하고 있죠. 국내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 다음 또 DB하이텍 이렇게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그 팹리스의 어떤 주문을 받아서 주문 생산 제작을 한 것을 바로 파운드리라고 그러죠. 팹을 갖춘 생산 전문 기업으로서 자체 생산보다는 수탁 생산을 진행한다. 즉 주문 받은 것만 그냥 생산을 해버립니다. 여기 딱 생산으로 끝나버리죠. 자, 다음으로는 IP기업이 있습니다. IP기업 하면은 이것도 설계 전문이네요.
아까 팹리스하고 너무 비슷합니다. 그러나 팹리스 회사는 주문을 받아서 공장은 없지만 자기 설계 도면대로 만들어서 판매를 합니다. 그러나 IP 기업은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칩이 없대서 chipless 기업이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팹리스는 설계 외주를 통해서 자사 제품을 생산한다면 이 IP 기업은 설계 라이센스를 판매할 뿐 자신의 브랜드로 제품은 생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적 재산권을 뜻하는 intellectual property, 즉 IP 사용료만 받는다, 즉 로열티를 받는다, 이렇게 해서 IP 기업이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디자인하우스라고 했습니다. 이 디자인하우스는 아까 말씀드린 팹리스 설계만 하는 회사죠. 그 다음 파운더리 생산을 하는 회사의 어떤 연결다리 역할을 해줍니다. 팹리스가 설계한 제품을 어떤 파운더리 생산 공정에 맞도록 최적화된 어떤 디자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이 바로 디자인하우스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팹리스 업체가 설계한 반도체 설계 도면을 제조용 설계 도면으로 다시 디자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삼성 반도체 이야기에서는 참 재미있는 예를 들었더라고요. 반도체 공정을 빵 만들기 비유해 보면 이 레시피를 만드는 사람을 바로 팹리스, 그러니까 설계를 담당하는 거죠. 빵을 구워내는 사람이 제 빵사가 바로 파운더리 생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빵을 구워야 하는데 이 밀가루의 최적의 비율을 믹스해서 제공받으면 그 빵이 굉장히 맛이 있겠죠. 이처럼 생산이 용이하도록 중간 가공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디자인 하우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디자인 하우스는 국내에서는 AD테크놀로지라든지 세미파이버가 있고 대만에는 GUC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OSAT 기업입니다. 여기는 보면 팹리스에서 설계를 맡기면은 파운더리 회사에서 생산을 합니다. 생산을 하고 난 다음에 조립과 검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OSAT라는 것은 반도체 패키징 및 테스트 어떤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또는 어셈블리, 이 조립하는 기업, 또 패키징, 이렇게 어떤 그 지금까지 그 공정을 잘 이렇게 포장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넓은 의미에서 반도체 후공정 업계를 뜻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후공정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반도체 팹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웨이퍼는 수백 개의 칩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의 칩은 외부와 전기 신호를 주고받을 수도 없고 또 외부 충격에 의해 손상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칩을 낱개로 하나하나 잘라내어 또 기판이나 전자기기에 장착하기 위해서 포장하는 작업을 바로 패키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패키징 기업은 이런 반도체 칩 포장을 전문으로 하는 곳입니다. 근데 이런 것이 우리나라가 10위권에 드는 게 별로 없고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 분야는 굉장히 좀 낙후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후공정 업체는 살펴보니까 10위권에 들지 않고요. SiPA 반도체가 그나마 한 15위권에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 하나마이크론 이런 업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니까 대부분 대만이라든지 미국, 중국에서 좀 높은 순위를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나라 쭉 이렇게 보니까 AT세미콘 정도가 한 62 정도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대만, 중국이 계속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분야는 우리가 좀 더 발전해야 될 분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 설계하는 회사, 팹리스라든지 IP 회사가 있었고, 생산하는 회사는 파운더리가 있었고, 그리고 조립 검사하는 과정은 OSAT라는 이런 후공정 업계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설계에서 유통까지를 모두 종합적으로 행하는 회사를 IDM이라고 합니다. Integrated Device Manufacturer, 이렇게 해서 종합 반도체 기업이라고 하죠. 그럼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합 반도체 기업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삼성전자 이렇게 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도 IDM 종합 반도체차로 들 수가 있고요. 또 외국 기업으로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인텔, 마이크론, 그 다음에 TI라고 텍사스 인스트루멘트, 이런 게 바로 종합 반도체 회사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이 반도체 생태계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제목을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면 아주 세부적인 어떤 전문 용어라든지 회사에 관한 것은 요즘 챗GPT도 잘 돼 있고 데이터가 널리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투자할 회사를 이렇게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생태계 종합 반도체 기업 IDM이라고 그랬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있더라. 여기는 설계도 하고 생산도 하고 후공정에서 판매 유통까지 다 하더라. 조립이라든지 검사까지 다 하는 걸 종합 반도체 기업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건 IP기업이라고 있었죠. IP기업. IP기업은 팹리스처럼 설계를 하되 칩리스를 해서 나는 칩은 없어. 그냥 설계만 하고 끝내버립니다.
대신 이것을 어떤 로열티를 받고 설계를 해준 그 회사에서 자금을 받고 이렇게 회사를 영위하는 거죠. 그런 팹리스는 어떻습니까? IP 기업과는 조금 다르죠. 그죠? 설계를 하고 판매 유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팹리스 회사는 그래, 나는 이런 만들 수 있는 이런 공정 회사가 없어. 그러니까 파운더리 회사에 부탁을 하는 거죠. 웨이퍼 생산해주고 패키징 테스트까지 해주고 나면은 그 완성품을 가지고 내가 판매를 하겠다. 이렇게 되죠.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디자인하우스. 설계를 해가지고 파운더리 회사로 이렇게 넘겼을 때 디자인을 잘 이렇게 만들어서 가장 최적의 제조 과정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디자인하우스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죠? 파운더리는 뭡니까? 설계해 준 걸 가지고 제품을 만듭니다. 그죠? 만들고 판매 유통은 하지 않습니다. 주문받은 대로 그대로 제작만 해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 OSAT, 패키징과 테스트. 반도체의 어떤 칩이 굉장히 섬세하기 때문에 이걸 사는 기술이라든지 어떤 테스트, 여기까지만 수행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오늘은 장호의 경제교실 반도체 생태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